네, 안녕하세요. 자, 어휘 문제입니다. 여러분, 어휘 문제는요. 자, 둘 중에 하나 고르는 문제인데 이 두 개의 관계는 서로 반대어. 자, 서로 반대어와 그 다음에 유사 철자. 자, 반대어와 유사 철자 관계거든요. 서로 닮지 않았으면 반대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근데 철자가 닮았어요. 그러면 유사 철자예요. 근데 유사 철자일 때는요, 두 개의 단어 뜻 모두 알고 있는 게 유리하고요. 서로 반대일 때는 뭐야? 하나만 알면 되겠죠. 자, 보세요. 앞에 un이 붙어있네. 지금은 뭐 반대를 바로 나타내고 있네. 그죠? 네, 그 다음 볼게요. 자, B 한번 볼까요? Excited, frustrated. 자, 서로 자, 안 닮았죠? 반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 의미. 자, 오케이. 그 다음에 deny, imply. 마찬가지죠? 안 닮았어요. 그럼 반대로 보면 되겠죠. deny가 부인하다니까 부인하다. 부정하는 거잖아. 오늘 의미하다 뜻이고요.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let's go. We noticed repetition among confusion among and opposite. We notice a break in a repetitive pattern. 우리는 notice 하면요, 주목하다 또는 목격하다 뜻이죠. 우리는요, 반복을 목격합니다. 어디 속에서? 혼동 속에서. 이 혼동 속에서 또는 혼돈, 어, 혼란, 혼동 속에서 네, 이 반복을 감지하고 그리고 그 반대를 감지한다는 얘기니까 반대가 뭐겠어요? 짠짠짠 콜론 나왔죠? 즉, we notice a break in a repetitive pattern. 이 반대가 뭐겠어요? 하면 자, 혼돈 속에서 반복을 우리가 어, 공, 어, 뭐야, notice니까 뭐야? 어, 주목하다 또는 알아차리다 뜻이니까 그 반대를 보겠어요. 그럼 반대는 반복 속에서, 그러니까 반복적인 패턴이죠. 반복적인 패턴 속에서 단절, 그렇죠? 단절. 이 단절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혼란이니까, 그치? 서로 연결 안 되는 거, 그치? 혼란스럽다는 거지, 그치? 그것을 찾아낸다는 겁니다. 자, 다시 볼게요. 우리는 이 혼돈 속에서 반복을 감지하고 그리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다. 그 반대라는 것이 뭐냐면 반복적인 패턴 속에서 단절을 우리는 찾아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but 나왔습니다. 하지만 반전되고 있죠. How do these arrangements, 이러한 절차들이, 이러한 과정들이 우리에게, 그렇죠? 우리에게 무엇, 어떻게, 우리에게 어떤 느낌을 들게 할까요? 다시 이러한 과정들이죠. 이런 과정들, 배열. 자, arrangement 하면 어떤 배열이잖아. 배열, 그치? 배열. 그러니까 혼동 속에서 반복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반복 속에서 단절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러한 배열이 우리에게 어떤 느낌을 들게 할까요? 뜻이죠. 자, make라고 하는 동사가 나왔고, 목적어 나왔고, 동사 원형 왔잖아요. 그쵸? 예, 이것이 사역 동사니까요.
그리고 what about perfect regularity and perfect chaos? 자, 그러면 완벽한 규칙성과 그리고 완벽한 혼동은 어떨까요? 다시 완벽한 규칙성과 완벽한 혼돈은 어떨까요? 뜻이죠. 이 chaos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죠? confusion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규칙적 패턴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regularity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자, 이 글이라고 하는 것은 paraphrase의 연속, 의미 같고 표현 다르게, 그지? 예, 그 얘기를 계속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똑같은 얘기를 다른 표현을 사용해서 계속 반복하는 게 글이거든요. 그래서 보세요. 요것은 자, 규칙성을 말하고 요것은 자, 카오스를 얘기하는 거죠. 영어식 발음은 chaos. Some repetition gives us a sense of security. 어떤 반복은 우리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여러분들, 어떤 뭔가 반복이 된다는 것은 뭐죠, 여러분들? 자, 우리가 뭔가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죠. 그죠? 네, 규칙이 있다는 거죠. 패턴이라는 것은, 반복이라는 것은 규칙이 된 거예요. 규칙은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는 거죠. 어떤 의미에서 in that 나왔습니다. In that은요. 자, 시작. 뭐뭐라는 점에서, 뭐뭐라는 점에서 뜻이에요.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가 아니에요. 아닙니다. 뭐라는 점에서라고 할 때는 하나의 접속사입니다. 그치? 이것이 하나의 접속사예요. We know what is coming next. 다음에 무엇이 올지를 우리가 안다는 점에서, 다시 다음에 뭐가 올지 안다는 점에서, 자, 어떤 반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We like some blah blah blah. 그렇죠? 우리는 뭔가를 좋아한다. 여러분들 보세요. 이 반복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안정감을 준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뭘 좋아한다는 거죠? 자, 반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요거 다음에 뭐가 오고 뭐가 오고 또 요거 다음에 또 뭐가 올지 알잖아. 그치? 그러니까 뭐야? 반복적 패턴이라고 하는 것은 그 속에서 예측 가능하지. 그래서 우리는 예측을 좋아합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답은 여기선 predictability가 되겠죠. 예측성. 우리는 우리 삶을 배열합니다. 주로 반복적 스케줄 속에서 우리 삶을 배열합니다. 그렇죠? 아침에 일어나서 뭘 하고 또 뭘 하고 뭘 하고 학교 가고 또 뭐 뭐 하고 학원, 학원 가고 또 뭐 집으로 오고 뭐 직장 가고 끝나고 또 집으로 오고, 이게 어떻게 해요? 이 반복적 스케줄 속에서 우리 삶을 배열한다는 거죠. 맞나요? 좋습니다. Randomness and organization or in events is more challenging and more frightening for most of us. Randomness라고 하는 것은 규칙성의 반대 개념이죠. 이것은 이제 뭡니까, 여러분들? Random. 그 말대로 뭡니까, 여러분들? 어, randomness. 이렇게 무작위죠, 무작위. 그렇죠? 무작위. 음.
자, 어떤 조직이나 어떤 사건 속에서 어떤 무작위라고 하는 거죠. 규칙성이 없는 것이 randomness잖아요. 그렇죠? 무작위는 더욱더 어떻게 challenging, 우리에게 위협을 주고 또 우리 대부분에게 공포감을 준다는 거죠. randomness가 우리에게 challenging을 주는 거잖아요. 도전장을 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를 부담스럽게 하고 까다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우리에게 공포감을 준다는 거니까 우리가 놀라움을 주는 것이고 얘 입장에서는 놀라움을 주는 거죠. 그죠? 그래서 ing가 되고 여기도 frightening ing 됩니다. 여기다가 ed 사용하시면 자, 곤난쟁이, 여기도 마찬가지 ed 사용하시면 곤난쟁이 되겠습니다. With perfect chaos. 자, 이 완벽한 카오스죠. 바로 요것이 바로 요걸 얘기하는 거죠. 랜덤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여러분들? 어, 규칙이 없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굉장히 뭐야? 이 카오스 상태죠. 어? 어, 혼동 상태죠. 완벽한 혼동 상태에서는 우리는 excited, 기분이 좋을까요? 아니면 좌절할까요? By having to adapt and react again and again. 적응해야 되고, 왜 적응해야 될까요? 계속 바뀌니까 적응해야 되겠지? 바뀌고, 그러니까 바뀌니까 적응해야 되죠. 그 다음에 계속해서 react, 반응하고, 그러니까 적응해야 되고 계속해서 반응을 해야 함으로써 우리는 어떻게 돼요? 이 카오스 속에서는 기분이 좋은 게 아니고 좌절감을 갖는 겁니다. 됐죠? 오케이, 좋습니다. But 나왔네요. 하지만 perfect regularity, 완벽한 규칙 상황에서는 어떻습니까? 서로 반대 개념이죠. Perfect chaos, 그 다음에 perfect regularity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but이 되겠죠. 자, 완벽한 이 규칙성은 어쩌면 even more horrifying, 훨씬 더 많이 공포감을 준다는 겁니다. 여기 more라고 하는 것이 비교급이잖아. 이게 비교급인데 짠짠짠. 오케이. 요것이 비교급을 강조해주고 있잖아요. 그치? 그래서 훨씬 이런 뜻이에요. 비교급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여러분들 어, very를 사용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렇죠? 네, even이나 much 요것이 가능하죠. 그렇죠? 네, still 이런 것들이 자, 비교급을 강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짠, 짠, 짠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네, 네, 좋아요. 그래서 완벽한 규칙성이라는 것은 네, 훨씬 더 더 공포감을 준다는 겁니다. horrifying, 공포감을 주는 거기 때문에 ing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horrified, horrified 이렇게 사용하시면 곤난쟁이 되겠습니다. 자, 어디에 있어요? In its monotony. monotony 하게 되면은 뭐죠? 지루함이라는 뜻이죠. 지루함. monotony 하면 지루함이라는 뜻, 지루함. 음. 그러니까 randomness, 무작위성. 이 무작위성보다, 무작위성이 공포감을 주는 것보다 in its monotony, 다시 말해서 이 지루함, 그렇죠? 이 지루함 속에서 it, it's 누군데? It가 perfect regularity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완벽한 규칙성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지루함이 있어요.
여기 단수잖아. 단수니까 it가 된 거지. 이 자리에 만약에 there를 사용하게 되면 곤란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루함 속에서, 그죠? 단조로움이죠. 단조로움. 단조로움을 monotony라고 그래요. 그죠? 이 단조로움 속에서는 이 완벽한 규칙성이라는 것은 훨씬 더 공포감을 준다는 겁니다. 됐죠? 좋습니다. 다음. 자, it, it이 뭘까요? 짠짠짠짠짠. 대명사가 뜨면 정체를 밝혀라고 그랬죠? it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바로 완벽한 규칙성입니다. 완벽한 규칙성이라고 하는 것은 deny라는 것은 부인하다 뜻이죠. 부인하다, 부인하다 뜻이고요. implies 하면 암시하다라는 뜻이죠. 암시하다 또는 의미하다, 뭔가를 내포하다, 어떤 의미를 내포하는 것을 imply라고 그러죠. 물론 기본형은 I M P L Y가 되겠죠. 그래서 이 완벽한 규칙성이라고 하는 것은 차갑고 그 다음에 unfeeling, 어, unfeeling 뭐야? 감정이 없는 기계적인 속성을 음, 부인합니까? 암시합니까? 앞에 보니까 굉장히 지루함 속에서 공포감을 준다고 그랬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네, 굉장히 어, 차가운 느낌을 주는 거죠. 그죠? 그래서 implies가 되겠습니다. 그러한 완벽한 질서는, 그런 완벽한 질서는 자연 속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자연 속에서는 완벽한 질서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자, 여기 세미콜론이 왜냐하면, 그치? 왜냐하면 이런 뜻을 많이 갖습니다. 물론 뭐, 즉 다시 말하면 뜻도 있는데 왜냐하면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한 완벽한 질서는 지, 어, 자연 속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there are too many forces working against each other. 자, 너무나 많은 힘들이, 그쵸? 너무나 많은 힘들이 work together. 여러분들, work against 하게 되면요. 자, 누구누구에게 서로 반대 작용하다 뜻이죠. 그러니까 반대로 작용하다 뜻이겠어요. 서로 반대적인 성향을 가지고 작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 지구상에, 즉 자연 속에서는요, 너무나 많은 힘들이 서로 서로의 반대로 작용한다는 거죠. 서로 반대로 작용하기 때문에 규칙성을 찾아볼 수가 없다. 그래서 자연 속에서는 완벽한 질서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짠짠짠짠짠짠짠 이렇게 그러므로 자, either extreme. either extreme 뭐야? 여러분들 either 다음에는요, 이렇게 단수 명사가 온다는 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either 뒤에는 단수 명사 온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extremes 쓰시면 안 돼요. 자, 양쪽 극단은 예, 위협감을 위협감을 주는 느낌이다라는 거죠. 위협감을 준다. 그러니까 양쪽 극단이 어떤 걸 말하지? 완벽한 질서. 이것도 굉장히 우리에게 위협감을 주고 또 완벽한 카오스죠.
그래서 perfect chaos 이것도 굉장히 안 좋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렇게 어, 섞여 있는 것이 주, 좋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양쪽 극단은 위협감을 줌을 위협을 주는 것을 느끼게 한다는 거죠. 그죠? 위협감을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ing가 되죠. 얘들이 위협감을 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도 threatened하고 ed 붙이시면 곤란쟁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아주 멋진 글이거든요. 네, 자, 완벽하게 와닿게 하시고 여러분들, 네, 꼭 여러분들 수능적 관점, 내신적 관점에서 백 퍼센트 백 점 받기 바랍니다. 오케이, see you next time. 네, 자, bye.